오늘은 또 왜 저래? 이제 정신 좀 차렸나? 어제까진 완전 정신 못 차리더니.
동남 거 다 끝나가요?
야이씨, 놀리냐? 어제까지 출장 갔다 온 거 못 봤어?
아이, 알죠. 동남 거 다 끝낸 것도 알죠.
뭐야?
항상 주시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무서워라. 스토커야?
궁금하니까 보죠. 그보다 CMS 좀 물어볼 게 있어서요.
몰라, 나도.
아유, 다 알잖아요, 과장님은.
참, 그러니까 개발자 하라니까.
능구렁이 같기는. 정신 차렸네 뭐. 생각해보면 첫인상부터 오락가락했지.
왔어.
안녕하세요.
호감형 얼굴에 큰 키, 시원시원한 목소리까지. 어딜 가도 중심에 있었을 거라고 생각되는 외모였고.
그 전에 했던 서남도청 프로젝트 있지? 그때 일하는 거 보고 바로 데려왔지. <laughs>
문제는 서남도청. 그게 얘였단 말이지. 이때까지만 해도 나이 많고 엄청 뻣뻣한 사람일 줄 알았는데. 날이 갈수록 재수가 없어졌어. 목소리도 딱 이랬어야 됐는데.
안녕하세요. 기획을 맡은 오성 IT 도상우 대리입니다.
어휴, 이건 지금 봐도 재수없긴 하네. 뭐 사실 다 맞는 말이긴 했지만. 그래, 저것도 능력이지. 은근히 자존심 건드려서 작업 빨리 하게 만들고. 아, 하마터면 저때 야근할 뻔했잖아? 어휴, 들어오자마자 퇴사할 뻔했네. 안 돼, 이건 꼭 지켜야지. 사실 문제는 저렇게 사람 조종하는 거나 말투가 아니지. 진짜 문제는
뭐 하세요?
아, 깜짝이야. 뭐야 갑자기?
아유, 지금 업무 시간에 뭐 하시는 거예요?
알 거 없잖아.
아유, 과장님. 아, 진짜 너무 상처받는다. 뭐 쇼핑하고 있는 것까지 다 봤는데.
아씨, 뭐래. 쇼핑하고 있던 게 아니고 이미 한 거야. 좀 이따 뭐 도착한다 그래가지고 보고 있었던 거라고.
뭐 샀는데요?
요즘 배가 좀 나와서 하이마트에서 엑스바이크 좀 샀어. 집에서 운동 좀 하려고. 근데 이게 오늘 배송이 되네. 오후 1시 전까지 구매하면 오늘 배송 빠! 짱이지. 이게 빠른 배송에서 오늘 배송으로 들어가면 나오니까 너도 필요한 거 있으면 사봐.
전 그거 말고 과장님 혜택 좀 받을게요. CMS로 페이지 만들 때 치환 코드 적용하는 법 좀.
뭐야, 너 알바 뛰어?
와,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것 좀 봐. 사기를 쳐도 먹고 살겄네.
R&D 있잖아요. 보고서 쓸 시간도 없는데 퍼블리싱, 개발까지 다 해야 된다니까요.
뭐야, 그런 게 있었어? 말하지.
아, 그래, 저거지. 저 사람 싹 훑어보는 저거.
아유, 과장님 세종 것 때문에 바쁜데 어떻게 이걸 넘겨요.
야, 네가 하는 거보단 빨라. 갖고 와봐.
저렇게 컨트롤한다 이거지?
아니, 그렇잖아요. 저 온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주아 씨랑은 말도 제대로 못 해봤고 회사에서는 너무 바빠 보이셔서 말 걸기도 힘들고요.
역시 그때 내 생각이 맞았어. 그래도 이때는 그래, 뭘 해도 열심히는 하니까 요령이 없는 거지.
지금 아마 CMS에 가지고 있는 게 팝업이랑 게시판 미리 보기.
한번 도와줘. 마지막일지도 모르는데. 뭐요?
저 이게 그 유명한 마사지건인데 주아 씨가 자꾸 기지개 켜길래 뻐근한가 싶어서요.
<laughs> 얼씨구? 나는 선물에 넘어갈 것 같다?
아, 이게 그 할인할 때 산 거긴 한데 딱 보니까 지금 필요한 사람이 여기 있네요.
<laughs> 이런 건 좀 부담스러운데.
사실 이게 그 뇌물이에요.
네?
아, 도저히 제 능력으로 이게 안 되더라고요. R&D요.
R&D겠지.
사실 혼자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안 되는 것도 너무 많고 업무 시간에 물어보는 것도 예의가 아니잖아요. 그렇죠?
뭐 물어볼 생각이었으면 물어봤겠지. 그럴 생각 없었잖아?
근데 업무 시간이 지나면 더 예의가 아니더라고요.
그건 당연하지.
그래서
와, 대놓고 분석하시네. 이젠 숨기지도 않는다 이거지?
거짓말 안 하려고요. 솔직히 힘들고 주아 씨가 도와주면 좋겠어요.
뭐? 아니, 근데 제가 왜...
그냥 좀 더 친해지고 싶기도 하고요. 아직 어색하잖아요, 솔직히.
네, 뭐 회사 일이니까 어차피. 원래 해주려고 했어. 설득당한 게 아니야.
나 보여줄게 숨겨왔던 맘 조심스럽게 연습해왔던 그 말 널 더 알고 싶어 내가 널 사랑하게 됐나봐.